안녕하세요 여러분, 낙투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스콘 사이에 샐러드를 넣어서 약간 식사 대용으로 좀 든든하게 브런치처럼 즐기실 수 있는 마늘 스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준비해 주셔야 되는 것은 마늘 콩피예요. 저는 레몬잎을 사용했어요. 레몬잎 한 장을 이렇게 잘 잘라서 넣어줬고요. 바질잎은 한 다섯, 여섯 장 정도 넣어줬고 월계수잎은 세 장 정도 준비해 주었습니다. 저는 신선한 바질과 신선한 레몬잎을 사용했는데요. 말린 잎도 아주 좋습니다. 이후 소금, 후추 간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후추는 저처럼 갈아서 넣으셔도 되고 또는 통후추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가장 메인으로 준비해 주셨다는 거는 아주 튼실튼실한 알이 아주 큰 마늘을 준비해 주세요. 이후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올리브 오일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저는 그냥 전량 다 엘-, 올리브 오일을 사용했어요. 근데 올리브 오일을 다 사용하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카놀라유를 같이 섞어주셔도 됩니다. 콩피는 굉장히 작은 열에서 자작하게 조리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작은 열에서 서서히 마늘을 조리해 보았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기포가 뽁뽁뽁뽁 올라오고요. 한 팔 분 정도 가열을 하다 보면 약간 감자튀김이 튀겨지는 것처럼 바글바글바글 끓기 시작합니다. 이때 마늘이 굉장히 투명하게 변하고 마늘이 가지고 있는 전분 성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많이 저어주지 말아주세요. 그러다가 이제 겉면이 어느 정도 단단하게 익히면서 색이 나오기 시작하면 젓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휘적휘적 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골든 브라운이 뜰 수 있게 조리해주세요. 저는 하루 정도를 실온에서 식혔다가 사용을 했어요. 이게 하루 정도 방치를 했다 보니까 조금 맛이 변하지 않을까, 식감이 좋지 않을까 하시겠지만 하루 동안 같이 조리했었던 기름과 같이 보관하기 때문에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도 잘 구워진 부분은 바삭바삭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저는 푸드 프로세서에 중력분과 통밀가루를 넣어줬고요. 베이킹 파우더와 설탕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특별하게 포션 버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포션 버터는 십 그램씩 돼 있기 때문에 정말 따로 계량을 하지 않아도, 그리고 너무 쉽게 따로 조각을 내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어서 오늘은 포션 버터를 이용해 봤습니다. 한번 버터까지 넣고 푸드 프로세서를 돌려주신 다음에 콩피를 조리하면서 사용했었던 올리브 오일을 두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이후 저지방 요거트와 일반 우유 그리고 소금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완성된 밑가루들에 저는 콩피를 넣어줬어요. 콩피를 미리 가루들이랑 섞이게 하는 이유는 제가 한번 우유랑 요거트를 다 넣고 마지막에 콩피를 넣어봤는데 콩피에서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고 좀 짓무르더라고요. 그래서 콩피가 가지고 있는 식감과 전체적인 그런 관능적인 요소가 좋게 하기 위해서는 밑가루와 콩피를 미리 한번 섞어주신 다음에 우리가 준비해 두었던 액체류들을 같이 섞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대충 어느 정도 가루들이 잘 안 보이게 한번 저어주신 다음에요. 작업대나 그냥 이제 실리콘 플레이트 같은 것을 까신 다음에 그 위에서 반죽을 하나로 뭉쳐주는 작업을 해볼게요. 이거는 저희 집에서 뭐 식사를 할 때 그 tableware 위에 살짝 올리는 그런 판인데요. 이 판도 조금 이렇게 적은 양의 스콘을 만들 때는 좋은 작업대 역할이 되더라고요. 크게 막 반죽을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모든 가루들이 하나의 반죽, 하나의 덩어리가 될 수 있도록 가볍게 반죽해주세요. 성형도 막 밀대 같은 걸로 막 요란하게 막 밀지 않고 그냥 손에 가지고 있는 압력을 이용해서 눌러줄게요. 이제 잘라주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마늘 콩피를 만들어 보시면 바삭바삭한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쫄깃쫄깃한 부분도 있어요. 그 부분은 스크레이퍼보다는 좀 잘 드는 칼을 이용해서 성형해 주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스크레이퍼를 이용하다 보면 콩피 때문에 반죽이 눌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계란물 만드는 거를 같이 넣어봤는데요. 그 이유는 계란물을 조금 많이, 음, 간간하게 좀 짜게 반죽해 주시는 게 좋아요. 계란 하나에 소금 두 꼬집, 그리고 우유는 한 한 큰술 정도 넣고 잘 저어주세요. 계란물을 조금 짭짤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 스콘을 먹으면서도 약간 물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맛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았어요. 백팔십 도에서 십 분 정도 굽고 다시 한번 계란물을 발라서 오 분 정도 더 구워줬습니다. 한 일곱 시 정도 해가 이제 지고 있을 때 찍다 보니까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나왔는데요. 어, 아무래도 계란물을 두 번 발라서인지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되게 먹음직스러웠어요. 오늘 저는 미니 코스라는 거를 새로 발견했어요. 그냥 baby romaine이라고 하더라고요. 미니 로메인이라고도 하고요. 근데 이거 하나에 삼백 원이에요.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지만 그만큼 달달하고 굉장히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떨어진 잎도 다 사용해서 샐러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비타민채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토마토도 하나 정도 넣어줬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채소도 조금 잘 잘라가지고 약간 콥샐러드 만들듯이 만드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스프링 치즈를 이용해봤습니다. 타란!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오늘은 제가 clotted cream을 구해서 같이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우유의 향이 진하고 농축되어 있는 맛이 있어서 버터랑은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스콘에 먼저 clotted cream을 얇게 발라주고 그 위에 미니 코스랑 비타민채 그리고 스트링 치즈, 토마토를 올려봤어요. 한쪽에만 clotted cream을 바르면 심심하니까 양쪽 다 크림을 발라줘서, 음, 전체적으로 약간 우유의 풍미와 미니 코스가 가지고 있는 달콤한 맛과 다양한 것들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해봤어요. 조금 앞에 있는 요리가 조금 거대하다 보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starbucks pike place VIA를 이용해서 커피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Pike Place Via는 아이스로 즐겨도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Guten Appetit! 여러분, 이번 영상 좀 길었는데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아래 댓글 또는 제 인스타그램에 와가지고 댓글 남겨주세요. 만들어도 제 인스타 태그해주세요. 안녕!